나와 동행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함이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토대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제의 은혜가 오늘의 믿음이 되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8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예요. 아말렉이 쳐들어왔다. 그 싸움이 어떻게 되었다. 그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다. 그 과정과 결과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인데, 그들과는 하나님이 계속 싸울 거다라는 말씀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어떻게 될 때까지? 14절에 보세요. 내가 아말렉을 없앨 때까지. 그들의 이름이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될 때까지 하나님은 아말렉하고 싸우시겠대요. 하나님께서 엄중한 결심을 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죠? 지금 일어난 이 사건이 하나님을 이토록 진노케 하는 일이었다는 것을 또 알게 돼요. 그죠? 도대체 아말렉, 너 도대체 누구니? 아말렉이라는 사람들의 정체부터 이 전쟁의 의미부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둘의 관계, 혈통적 관계는 일단 이해가 되시죠? 한쪽은 에서의 후손들 중 하나, 하나는 야곱의 후손. 우리가 르비딤 사건에서 이 전쟁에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이러한 그들의 혈통적 관계보다 무엇이 더 중요하냐면 아말렉이 얼마나 야만적이었는가, 그들이 얼마나 잔혹했는가, 그리고 그들의 이러한 공격 속에 있었던 그들의 악한 의도가 무엇이었는가, 이게 더 중요해요. 자, 그러면 그들이 얼마나 야만적이고 잔혹한 공격을 했는지 신명기 25장 17절과 18절을 보세요. 자, 먼저 아말렉은 이스라엘이 어떠한 상태에 놓여 있을 때 공격을 했다? 피곤할 때에. 심지어 공격의 대상도 누구였는가? 앞서가는 사람들이었는가? 아니에요. 그 60만 명이 넘는 그 긴 행렬 속에 뒤에 처진 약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럼 그 대열에서 가장 뒤처진 사람들은 가장 센 사람이에요? 약한 사람이에요? 약한 사람이에요. 지금 이 이스라엘의 행렬 가운데에서는 아마 거의 노인들, 아이들, 아니면 임신한 여인들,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말렉, 야만적이고 잔혹한 자들, 가장 약한 자들을, 싸울 수 없는 자들을, 그것도 가장 피곤할 때에 그들을 쳤던 그들을 보니 무엇이 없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었다. 하나님의 시선을 조금도 신경 쓰지 않는 자들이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아말렉에게는 도대체 무슨 생각이 있었던 걸까? 어떤 의도가 있었던 걸까? 그 의도 중 한 가지를 시편 83편에서 엿볼 수가 있어요. 그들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하냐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다 보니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부셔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들을 멸하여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자. 그들의 이름이 세상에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그래서 그들은 함께 힘을 모으고 함께 방법을 찾고 이스라엘을 멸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나라를 이루는 것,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는 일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이기 이전에 누구의 뜻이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었죠. 그럼 지금 누구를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대적함과 동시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아말렉이 공격을 해왔을 때 모세가 참 난감하긴 했을 것 같긴 해요. 그런데요, 모세가요, 참 침착하게 일을 잘 풀어갑니다. 자, 일단 그는 여호수아를 불렀습니다. 젊은 장수예요. 젊은 리더예요. 그죠? 여호수아를 불러서 어떻게 하라고 했죠? 사람을 좀 택해라. 어떨 사람? 싸울 사람. 그리고 본인은 본인이 해야 할 일을 하겠다고 한 거예요. 모세가 뭘 들고 산꼭대기를 간다? 지팡이. 어떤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 그 지팡이를 가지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겠다는 것은 지금까지 어려움이 있었던 고비 고비마다 하나님께서 넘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셨지 않는가. 이번 고비도 반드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나는 믿어. 그러니 나는 그 믿음으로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너희의 싸움의 현장을 지켜볼 테니, 믿음의 행위였던 거예요. 그죠? 너무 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이번에도 도와주실 것을 난 믿어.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세가 팔을 들었다. 뭘 했을까요? 가장 분명한 내용을 우리가 봅시다. 본문에는 기도를 했다, 뭘 했다, 뭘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질 않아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어요. 뭐예요?
모세가 무엇을 들고 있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던 지팡이. 이 말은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했다? 신뢰하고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누구도, 아론과 훌도 그것을 믿게 된 거예요. 아, 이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 전쟁을 이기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다. 그의 팔을 들어야 된다. 우리도 함께 신뢰해야 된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말고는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이것을 믿었기 때문에 뭘 했어요? 모세가 계속 팔을 들 수 있도록 돌도 가져오고 그걸 받쳐주고 이랬던 거예요. 분명히 보이죠, 여러분. 산 위에서의 믿음의 행위가, 산 위에서의 믿음의 행위가 무엇을 결정했다? 산 아래서의 전쟁의 결과를 결정짓더라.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이기기까지 몇 가지 특별한 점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먼저 산 위에서의 믿음이 산 아래의 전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었다. 이유가 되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세상의 방식대로 싸움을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방식으로 싸움을 합니다. 우리의 방식이 뭔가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땅을 묵묵하게 걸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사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이스라엘만 있을까요? 애굽에서 나왔던 거, 홍해를 건넜던 거, 만나를 먹었던 거, 그들의 이야기인가요? 사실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이겨낸 흔적들이 우리의 삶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그죠? 근데 그 은혜의 흔적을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은 오늘의 위기 앞에서도 승리를 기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나와 동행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함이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토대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제의 은혜가 오늘의 믿음이 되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산 아래에서 전쟁하는 모습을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그들이 함께 싸웠습니다. 함께 싸웠어요. 그리고 없었던 일이 일어났어요. 아름다운 연합.
모세를 누가 도왔다? 아론과 훌이 최선을 다해서 도와줘요. 자, 여호수아와 수많은 용사들이 어떻게? 아말렉 군대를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물이 없어도 원망하던 사람들이 이상하게 우리를 죽이려고 보냈냐? 뭐 이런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이 돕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은 결국 어떻게 해요? 아말렉을 물리쳐요. 그들에게서 승리를 거둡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제단을 쌓습니다. 그 제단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 여호와닛시. 니시가 뭐냐? 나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깃발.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르비딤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르비딤 참 많은 일이 있었던 곳이에요. 먼저 하나님을 시험했던 맛사이기도 하고, 모세와 다투었던 므리바이기도 하고, 함께 힘을 합쳐 싸우기도 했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던 여호와 니시의 제단을 쌓았던 곳이기도 하고. 여러분, 이것을 묵상해봐도 우리가 사실 참 많은 생각이 들어요. 그죠? 사람은 너무 쉽게 변하는데 환경에 따라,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 하나님에 대한 태도, 모세와의 관계, 이런 것들이 휙휙 바뀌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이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한결같아요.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하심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돌아봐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아말렉은 누구일까? 우리에게도 아말렉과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오늘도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의 가장 약한 부분부터 쳐서 쓰러뜨리려고 하는 존재, 누구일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함께 읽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던 이스라엘에게 아말렉과의 지긋지긋한 싸움이 있었단 말이에요. 구원 이후에 그러한 싸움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도 그러한 싸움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아말렉에 승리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스라엘을 아말렉은 이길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한 마귀는 우리 성도들과 교회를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오늘도 있는 그 영적 전쟁 한복판에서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성도요, 승리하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더불어 우리가 마음 깊이 바라게 되는 것은 정말 우리 교회가 합력해서 아말렉을 이겼던 이스라엘처럼 함께 주님을 의지하고 약한 자가 있으면 달려가서 도와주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일하고 함께 세상을 헤쳐나가는 구체적인 모습들이 나타나기를 또 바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분의 능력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곳곳에도 여호와닛시의 제단이 쌓이게 될 줄로 저는 믿어요. 지금까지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 내일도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복된 삶의 자리에 우리 모두가 굳건히 서서 여호와닛시를 오늘도 경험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